어, 아마 저희 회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회사 소개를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장애인이나 고연령층 등 그동안 좀 소외되어 있던 사람들의 사용자 경험을 분석하고 또 사회혁신 인사이트를 발굴하는 그런 디자인 콘텐츠 기업입니다. 어, 그래서 주로 이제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시각장애, 청각장애, 뭐 다양한 장애 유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저희가 분석을 하고, 또 어르신들 혹은 에이디에이치디나 뭐 공황장애나 난독증 등 되게 다양한 유형의 그런 혹은 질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가 서비스 디자인 세미나인데 어, 나랑 무슨 관계가 있을까 생각을 조금 했는데, 아, 지속 가능한 사회, 그, 그 지속 가능한 사회에 저희가 이제 중요한 축으로, 지속 가능성의 중요한 축으로 이제 포용적인 사회적 포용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와 이제 연관이 있어서 이 자리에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는 이건 뭐 작년 기준인데 약 삼백 회 이상의 그런 장애인분들을 이제 연구하고 분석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예를 들자면은 뭐 제가 뭐 대외비가 있어서 많은 걸 가져오진 않았지만, 예를 들어서 시각장애인 사용자들이 어떻게 패키지 디자인을 사용할 것인가, 혹은 홈 아이오티 시스템을 구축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제 자, 시각장애인들이나 혹은 좀 특수한 장애인분들이 어떻게 하면 이런 사용성이 개선될 수 있을까, 혹은 또 뭐 발달장애인이나 그런 약간 인지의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은 저 그래픽 디자인을 더 잘 볼 수 있을까, 뭐 그런 것들을 저희가 연구를 하는 어, 기업이고, 뭐 디이아이와 관-, 관련된 그런 어, 전략을 좀 세우거나 소셜 임팩트와 관련된 전시, 예를 들면 지금, 어, 장애 비장애 아이들이 함께 놀 수 있는 놀이공간을 저희가, 어, 직관을 사용해서 디자인을 했는데요. 뭐 요런 사례들, 네, 뭐 시각장애인의 학습과 성장과 관련된 그런, 어, 전시, 뭐 현대인의 언어 감수성을 위한 그런 어, 월 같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전시를 하고, 오늘 제가 이제 주로 소개해드릴 사례, 사례는 저희가 이제 출간하고 있는 엠에스브이 소셜 임팩트 시리즈에 어, 나온 주요 사례들입니다. 저희가 이제 여섯 가지, 여섯 권의 책을 지금까지 발간을 했는데, 첫 번째는 이제 뭐 교통약자 이동과 공공디자인, 뭐 장애인과 직업 다양성, 세 번째는 이제, 어, 모두를 위한 놀이와 놀이공간 디자인, 또 네 번째는 뭐 생활 안전부터 재난까지 안전을 위한 디자인이고, 오 호는 이제 그 시니어 세대의 디지털 접근성을 위한 포용적인 디자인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로 이번에 이제 낸 책이 포용적인 도서관과 관련된, 그래서 다양한 그 해외 도서관들과 국내 도서관들을 인터뷰 해봄으로써 어떻게 하면 도서관이 포용적인 사용자 경험을 그 모든 사람들한테 전달할 수 있을까를 저희가 이제 분석을 했습니다.
왜 이런 것들을 하냐면은 저희의 그 방법론은 디자인이라는 것이 어떤 물리적인 변화, 또 변화를 일으키는 하나의 주체라고 한다면은 콘텐츠가 어떤 인식의 변화라는 그 중요한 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리 저희의 그 공간이 물리적으로 대단한 이 뭐 접근성이 좋다 할지라도 사람들의 인식이 변화가 되지 않는다면은 어 정말 그 사회적인, 궁극적인 사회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디자인과 콘텐츠가 함께 맞물려야만 어 궁극적인 사회적인 변화가 가능하다라는 것이 저희의 방법론이었, 방법론이고 이것으로 계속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가능한 디자인을만드는 포용적인 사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 제가 어, 첫 번째 그 포용적인 사고는 그 경험의, 경험의 격차를 어, 줄이는 것입니다. 원래 장표가 있었는데 그게 사라져가지고 그 어, 참여를, 참여와 이제 피드백을 통해서 경험의 격차를 줄이는 것이 첫 번째 중요한 것입니다. 어, 여기가 이제 저희가 이번에 인터뷰를 한 이시카와 현에 있는 일본의 이제 이시카와 현립 도서관입니다. 이 현립 도서관에 있는 그 어, 담당자들과 저희가 이제 인터뷰를 어, 진행을 했는데요. 겉보기에 굉장히 있어 보이죠? 내부 시설도 굉장히 이제 북콜로세움이라고 불릴 정도로 어, 내부의 공간이 굉장히 웅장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품 디자이너라면 좀 잘 아실 것 같은데 예, 굉장히 비싼 의자들이 많이 놓여 있어서 어, 편하게 앉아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인사이트를 굉장히 받은 것은 가이드의 수치를 맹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마 뭐 유니버설 디자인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께서는 저희가 이제 가이드라인이 있잖아요. 어떤 유니버설 디자인의 가이드라인, 어떤 경사로의 가이드라인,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그 가이드라인이 굉장히 명확하게 또 저희가 이제 법적으로도 나와 있기도 하고, 어, 그러면 이제 그런 가이드라인을 그냥 따르면 되는 게 아닌가 하고 좀 여쭤봤을 때 그쪽에서 이런 대답을 해줬습니다. 가이드의 수치를 이제 너무 믿지 않는다. 어, 그럼 그런, 그런 대답을 들었을 때 저희 머릿속에 드는 생각은 그럼 뭐 가이드를 잘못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대충 만들었나? 뭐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도 있겠지만 자세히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결국 현장에서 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앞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런 웅장한 크기의 도서관을 건립하기 위해서 이제 대, 다양한 이제 mock-up 테스트를 거치게 되는데, 실제 이제 휠체어 이용, 그 지역사회 휠체어 이용 어, 뭐 장애인 단체나 뭐 여러 장애인 단체들이나 뭐 그런 기관들과 협업을 해가지고 어, 실제 그 공간 안에 모든 것들을 다 깔아놓기 전에 저런 식으로 이제 mock-up들을 가지고 테스트를 한 겁니다. 휠체어 이용 장애인이나 혹은 어, 시각장애인들이 어떻게 사이니지를 어, 볼 수 있을 것인가, 혹은 이제 휠체어 이용 장애인이 저, 저 경사로의 각도에서 이동을 하다가도 갑자기 일어나서 이제 책을 하나 꺼낼 수 있을 때 이게 가능할 것인가, 그런 다양한 것들을 이제 테스트를 해본 거죠. 그래서 뭐 몇 가지만 테스트 해본 게 아니라 정말 원형 열람 공간 안에 있는 것들, 뭐 서가에서 책을 손에 짚-, 짚는 동작, 혹은 뭐 책상 좌석, 카운터 좌석, 도서 반납함의 투입구까지 굉장히 여러 가지 것들을 어, 실제 그 테스트에 기반을 해가지고 수치를 정했다고 합니다.
네, 실무 크기 mockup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어, 진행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현재 위치의 정보 같은 것들도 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어요. 그 어, 시각장애인들이 점자를 가지고 지금 이쪽, 이쪽의 방향이 어디인지를 알 수 있도록 저렇게 되게 세밀하게 어, 디자인을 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마 장애인 화장실이 뭐 어딜 가드나 어딜 가나 다 있겠지만 이런 거는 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그 장애인 화장실 안에 배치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이런 것까지 이제 어, 점자로 이렇게 된 모습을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이 정말 어, 진정성이 있다라는 것을 어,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영감을 받았던 멘트를 하나 적어놨는데요. 그냥 가이드라인에 나온 수치나 숫자를 너무 맹신하지 않고 정말 그 경사로와 그 격, 어, 가이드라인의 각도대로 그 나와 있다고 해서 꼭 잘 오를 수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현장에서 어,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어, 그런 의견을 줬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저희가 만났던 분 중에 그 인도의 시각장애인 어린이들을 위한 학교를 어, 건, 건축한 그 건축가를 저희가 만났습니다. 아마 그 시각장애인 아이들이 어떻게 그 이동을 하는지 아마 잘 아, 아실 수 있는 분들도 있고 아마 딱 유도블록이 많이 떠오르실 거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제 유도블록이 없습니다. 어떻게 시각장애인 아이들이 이동을 할까요? 네, 요거는 힌트입니다. <laughs> 어, 벽의 패턴을 가지고 일단 이 건축가가 어, 주목한 곳은 그 벽의 패턴을 가지고 이제 디자인을 한 겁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그 그러니까 시각 경험에 제한이 있으니까 그런 촉각적인 경험에 굉장히 어, 민감하겠죠. 그래서 앞에서 보신 것처럼 아이들이 이렇게 다닐 때 벽을 짚고 가는 것이 굉장히 흥미로운 그런 관찰 포인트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벽의 패턴을 굉장히 다양하게 함으로써 그러니까 옆으로 이제 뭐 벽 패턴이 되어 있는 곳은 뭐 복도이고 혹은 뭐 점형으로 되어 있는 곳, 혹은 세로, 그 가로, 세로형으로 되어 있거나 뭐 사선으로 되어 있는 곳, 이렇게 다양한 벽의 패턴을 가지고 아, 이 공간의 위치를 이제 가늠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뭐 테스트를 처음에는 이제 mockup을 이런 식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실제 뭐 이런 이렇게 아이들과 다양하게 테스트를 해봄으로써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그런 이런 구체적인 패턴이 나왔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런 촉각적 경험뿐 아니라 그런 후각적인 경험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공간 안에서 저렇게 나무들을 이제 중정에 심어놨는데, 그래서 공간 안에 이렇게 교실 안에 있으면 저 나무, 저 식물들에서 퍼져오는 향이 굉장히 안에 가득 찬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내 공간, 이 공간이 이제 어, 교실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혹은 이제 층고, 그러니까 층고의 높이를 이제 다르게 함으로써 아, 이곳에서 내가 말을 할 때 굉장히 울려 퍼지는 소리라는 것을 이제 직감함으로써 아, 여기가 복도다 이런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시각적인 경험 외에 줄 수 있는 다양한 경험들을 이 공간 안에 녹이게 된 사례였습니다. 그래서 이 분은 이제 관찰해 보니까 아이들이 다른 감각으로 각 공간의 소리나 질감이나 냄새를 기억하고 또 눈으로만 공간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의식하지 않고 지나치는 요소들을 어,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또 제가 소개를 드리고 싶은 거는 아, 아무래도 저희가 프로젝트를 할 때 주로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프로젝트 하는 것을 프로젝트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또 기업들에서 또 어, 시니어 분들의 사용성에 대해서 좀 많이 그 연구해달라는 요청이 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저도 막 인터뷰를 많이 하고 왔는데 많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아, 왜 버튼이 보이지 않을까입니다. 왜 버튼이 보이지 않을까요? 어, 그거는 이제 위치에 대한 멘탈 모델이라고 저희는 좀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이 자라왔던 시대 혹은 그 이상의 연령의 어, 세대 분들은 좀 아날로그 기기, 지금 뭐 옆에 보시는 라디오 같이 대부분의 버튼이 이제 겉으로 노출이 되어 있죠. 그래서 어, 그런 노브 같은 걸 돌려야 되거나 뭐 버튼을 누르거나 그런 물리적인 버튼을 정확하게 눌, 누르는 경험들이 굉장히 익숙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그런 모바일 인터페이스에서는 대부분 뭐 좀 많이 버튼이 숨겨져 있고 미리 예측을 하거나 그 뭐 햄버거 바를 이렇게 딱 누르면은 튀어져 나오는 그 내비게이션 바를 이미 상상을 해야 된다거나 그런 식으로 뭐 좀 상상이 동원이 되고 그 프로세스에 대한 인지가 명확해야 되는데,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그 살아왔던 그런 사용자 경험이 그 멘탈 모델이라고 하는데 그 멘탈 모델이 어 다르기 때문에 좀 오류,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거죠. 왜 이렇게 안 눌리지? 뭐 이런 말씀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반응에 대한 멘탈 모델이라고 좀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그러니까 저런 식으로 이제 버튼을 명확하게 눌렀을 때 그 손가락에 오는 그런 명확한 피드백이 어, 존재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의 그런 저희 터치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명확한 피드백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반응에 대한 멘탈 모델이 다르기 때문에 자꾸 이제 꾹꾹 누르려고 하시고 하는 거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잘 안 되면 껐다가 켜라. 어, 그런 말씀을 저희 아버지께서 저에게 좀 자주 하셨습니다. 그, 그, 근데 그 옛날에 한 오팔육 컴퓨터 저렇게 사팔육 컴퓨터 가지고 계셨던 분들 저, 저를 포함해서 많이 있으실 텐데, 그냥 전원 뽑아버리면, 뽑아, 뽑았다가 이제 다시 어, 끼우면 이제 잘 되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 옛날 좀 더 옛날 어르신들 진짜 뭐 저희가 팔십 세 분들도 많이 인터뷰를 해봤는데 정말 그 옛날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던 그, 그 시절 어, 외양간이 무너지면 다시 짓고 뭐 상다리가 부서지면 다시 이제 뭔가 세우고 고치는 그런 단계들이 어쨌든 해결책이 이미 머릿속에 그려지는 거죠. 딱 봤을 때 무너져 어떤 어떤 것들이 좀 이렇게 부서져 있으면은 아, 저걸 고쳐야겠다 이런 명확한 그 머릿속에 상상이 잡히게 되는데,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모바일 체계에서는 상상이 안 되는 거죠. 특히 이제 뭐 배달할 때 주소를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데 그럼 어디서 바꿔야 되는지 그냥 뭐 난감해 하시는 경우가 많이 생기죠. 그런 오류 수정에 대한 그 멘탈 모델 같은 거를 다르기 때문에 어, 이런 좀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청년 때와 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살아온 그 가지고 있는 멘탈 모델과는 다른 경험들을 어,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좀 사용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거죠. 네, 저희 제 장표가 여기 나왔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laughs> 드렸던 말씀은 이런 참여와 피드백을 통해서 경험의 격차를 줄이는 것입니다. 경험의 격차라는 게 굉장히 존재를 하거든요. 아무리 저, 그러니까 뭐 장애를 가지고 있는 분들을 위해서 디자인을 한다고 했을 때 비장애인 당사자가 뭔가를 디자인한다, 혹은 뭐 여성을 고려해서 디자인을 한다, 혹은 어르신을 고려해서 디자인을 한다고 했을 때 제가 그냥 남자고 뭐 젊은 뭐 삼십 대, 사십 대 되는 사람이라면은 경험의 격차라는 게 정말 존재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면 그 경험의 격차를 줄일 수 있을까? 그거는 아무리 자신이 노력을 한다 해도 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그 사용자들을 참여시키고 그들에게 피드백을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것이 이제 포용적인 사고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아직 네, 두 가지 더 남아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당사자의 눈높이에서 심리적 장벽을 낮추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어, 제가 이번에 프로젝트를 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어, 것인데요. 아무래도 뭐 유니버설 디자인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경사로라던가 뭐 굉장히 눈에 보이는 뭔가를 개선해야만 어, 잘 이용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공간 안에 뭔가를 대단히 많이 설치해야만 뭔가가 막 잘 될 것 같다라는, 물론 잘 됩니다. 잘 되지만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거죠. 저희가 많은 분들을 만나봤을 때 그 공간 안에는 심리적 장벽이라는 것이 존재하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심리적 장벽을 낮출 수 있을지 저희가 또 많은 분들을 인터뷰를 했는데 어, 이거는 저희가 이번에 도서관 하면서 핀란드 헬싱키에 있는 오디 도서관입니다. 혹시 가보신 분 계시나요? <laughs> 저 가보고 싶은데 되게 멋있죠. 그 핀란드 헬싱키에 있는 네, 오디 중앙도서관이고 건축된 지는 한 오 년 이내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저희 그, 어, 정보 접근성 전문가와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이런 이제 문구가 어딘가 이렇게 빔 프로젝트로 이제 있는 거예요. 아, 여기를 이, 이용하는 사람들은 이제 차별이 없어야 되고 서로 존중해야 되고 어, 누구나 정말 편안하고 정말 웰빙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어야 된다. 어, 라는 저런 그 어떤 서약 같은 것을 이제 빔 프로젝터로 어, 도서관 내 공간 안에 저렇게 전시를 해놓은 거죠. 근데 저런 문구를 봤을 때에 그 장애를 가지고 있거나 혹은 조금 자신이 약간 사, 소외되었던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사용자가 저런 문구와 메시지를 봤을 때의 그 경험은 어, 아무리 이 시설이 조금 낙후됐다 할지라도 완전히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노력, 이런 어떻게 보면 간단한 거이면서도 정말 사용자를 고려하는 심리적 장벽을 낮추는 이런 어, 행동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어, 생각이 드는데요.
어, 네, 여기 그래서 이 오디 도서관이 눈이, 핀란드니까 아무래도 눈이 많이 내리면은 저런 식으로 이제 눈이 팍 쌓여가지고 원래 저 앞에 유도 블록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이 이제 접근할 수 있도록 유도 블록이 있는데 눈 때문에 이제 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디 도서관에서 어떤 것까지 이제 했냐면은, 네, 잠깐 틀어주시면은, 네, 저, 보, 이게 뭘 것 같으세요? 이게 뭐냐면은 그 sound beacon입니다. 그러니까 저쪽 들어가는 출입구가 있어요. 그 저쪽 이쪽에 서쪽 좀 출입, 동쪽인가 그 남쪽 출입구인데 저쪽 출입구에는 시각장애인이 왔을 때 방향을 인지할 수 있도록 이 sound beacon을 이제 어, 설치를 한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 같았으면은 정말 유도 블록을 깔아야만 되니까, 아니, 유도 블록을 이제 눈이 내려서 위치를 이제 잡을 수가 없었는데 이제 저, 저, 저 sound beacon의 사운드를 들음으로써 아, 내가 어느 공간으로 갈 수 있다, 방향성에 대해서 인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그런 심리적인 장벽을 확 낮출 수가 있는 거죠. 아, 들어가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 여기는 이런 sound beacon까지 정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정말 어, 사용자를 고려하는 것이 정말 남다른 곳이구나, 그런 것을 깨달을 수가 있, 어, 있었다고 합니다. 실제 그 사용자들의 피드백에 의하면은. 네, 그래서 도서관에 관련된 사례였고요. 어, 이거는 네덜란드 베이스프 지역에 있는 호그벡 마을과 관련된 사례, 사례입니다. 이제 치매 어르신들이 모여 있는 그런, 어, 인위적으로 조성한 마을이죠. 뭐, 어, 치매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뭐 서비스를 고려했을 때 정말 aging in place라고 해서 그 지역 기반에서 뭔가를 어르신들이 살고 있는 지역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뭔가를 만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인위적으로 조성하는 것도 어, 하나의 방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저희 뭐 요양원, 요양시설이라고 한다면은 대부분 볼 수 있는 어, 장면들이 정말 병실 같거나 혹은 어, 정말 급식실에서 따로 이렇게 먹거나 하는 약간의 좀 괴리감을 느낄 수 있는, 평상시 살아, 살아왔던 그런 삶과는 정말 괴리감이 있는 어, 그런 곳인 거죠. 하지만 이곳에서는 이제 가장 평범한 일상의 순간들을 지키기 위해서 뭐 식사 준비가 집에서 이루어지고 또 치매 환자들이 직접 참여하는 그런 가장 평범한 일상을 지킬 수 있는 공간을 어, 구현을 했다고 합니다. 네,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제가 사례를 좀 빠르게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차가운 병동이 아니라 정말 가장 평범한 공간을 구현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디자인을 보통 한다고 하면은 아까 in-house 얘기가 나와서 저도 제가 in-house 디자이너 출신인데 항상 저희 그 뭐 상무님이나 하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있었어요. 야, 유니크하게 해라. 진짜 완전 다르게 해야 돼. 그런 말씀들을 항상 해주셨거든요. 그 항상 완전 다르게 하려고 하는데 그게 모든 디자인에 적용이 되는 건 아닌 거죠. 좀 가장 평범한 공간이 어떻게 보면은 그, 그 공간 안에서 살아가는 그 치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의 그런 삶의 존엄성을 고려했을 때 가장 중요한 요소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당사자의 눈높이에 맞춰서 심리적 장벽을 낮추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본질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인데요. 네, 이거는 제가 어디 강연을 가나 항상 그 설명하는 사례인데, 저희가 이제 총기 난사 사고가 일어났던 그 초등학교의 그 건축 담당자를 저희가 함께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샌디훅 초등학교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에 일어났던 그 학교를 완전하게 이제 어, 허물고 이제 다시 리빌딩하는 건축가를 저희가 디자인했, 만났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그 사고가 일어난 공간 같은 경우는 보안을 위한 요소가 굉장히 어, 중요하겠죠. 정말 요새 같은 곳을 이제 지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뭐 억제, 탐지, 지연, 방어, 뭐 셉테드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뭐 이 요소에 잘 아시겠죠. 저런 셉테드 요소, 그러니까 저런 이 그 보안을 위한 요소들을 가득 이제 집어넣어서 정말 요새 같은 환경을 만들고자 초, 처음에는 생각을 했지만 정말 본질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했을 때 이 학교라는 공간이 정말 아이들을 위한, 아이들이 정말 자라나는 그런 성장을 위한 공간이 되어야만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연의 빛을 굉장히 잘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간, 밖으로 봤을 때 이렇게 뭐 나무들이 잘 우거져 있고, 혹은 뭐 네, 자연의 요소들과 밖에 봤을 때 이제 울타리가 뭐 높지 않고 이제 나무들을 사용한, 이 자연물을 활용한 펜싱 같은 것들을 이제 넣어놓은 그런 사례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해서 이제 뭐 보안을 이제 완전 놓친 것은 아닙니다. 지금 들어가는 입구가 세 군데로 되어 있는데 저 세 군데 입구를 통과해야만 아까 보셨던 그런 공간으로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가장 안전한 공간, 지구상에서 가장 안전한 공간이 아니라 정말 그 아이들에게 필요한 그런 본질적인 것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고, 그것이 이제 햇빛 자연 커뮤니티다라는 말씀을 해주셔서 앞에와 같은 그런 디자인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세 가지, 네, 참여와 피드백을 통해 경험의 격차를 줄이고 당사자 눈높이에서 심리적 장벽을 낮추고 본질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그런 포용적 어, 사고의 어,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분은 이분이 이제 어, 저희가 만났던 시각장애인 건축가이십니다. 그 사십육 세 때 뇌수술 때문에 갑자기 전맹 시각장애인이 되셨어요. 근데 이분이 하셨던 말 중에 가장 영감을 받았던 게 어, 저희가 어, 다니고 있는 그런 공간, 뭐 이 공간을 포함해서 정말 빌딩과 공원과 도시 여기저기에서 볼 수 없거나 들을 수 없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도시를 경험하는 사람들의 경험 속에 존재하는 아름다움과 기쁨의 말을 어떻게 건넬 수 있을까? 되게 시적인 표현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어, 사람들에게는 뭐 장애를 가지고 있던 그것이 아니던 정말 그 경험 속에 아름다움과 기쁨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그것들을 알, 알았을 때 접근성을 고려한 그런 포용적인 디자인은 단순히 이제 저희가 뭐 가이드라인을 맞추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생동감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긍정적인 행위가 어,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